카니발이 팰리세이드보다 front overhang이 조금 더 짧은 특징이 있어요. 전반적으로 팰리세이드보다 카니발이 컴팩트한 느낌이 들죠. 그러나 카니발은 총 길이나 폭에서 팰리세이드보다 크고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더 길기 때문에 넓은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카니발은 슬라이딩 도어 덕분에 특별한 매력을 뽐냅니다. 슬라이딩 도어는 이 열과 삼 열 공간의 접근성을 크게 향상시켜주는데요. 특히 좁은 공간에서 주차를 할 때 문콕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카니발 트렁크는 사 열이 sinking 시트로 되어 있는데요. 이렇게 시트를 접으면 트렁크 공간으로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시트를 접어도 팰리세이드보다는 공간이 협소한 걸 볼 수 있는데요. 넓은 공간을 확보하고 싶다 이러시면 팰리세이드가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카니발 사 열에 앉아봤는데요. 사 열은 아무래도 공간이 좀 협소합니다. 위에 트렁크 창문이랑 너무 가까운 것 같고 옆에 창문도 없어서 좀 답답한 느낌이 많이 드는데요. 그래서 성인이 앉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.